둘, 예. 하나, 둘.
안녕하세요, 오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반가워요. 너무 오랜만이라서.
저희가 이 스튜디오를 한 오, 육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예전에 왔던 그 추억이 새록새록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자료실에서 그 몇, 옛날 자료들부터 쫙 이렇게 있는데 저희들 거 찾다가 급하게 지금 촬영 때문에 옮겨왔는데 좀 이따 가서 다시 찾아보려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름이 바뀌었죠.
있을 거예요, 아마 자료가 있을 거예요. 이름 바꿨어요?
예. 이름 바꿨어요.
뭘로 바꿨어요?
각자 한 분씩 자기소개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오션의 리드 보컬 겸 또 긴 머리의 기억으로 남고 있는 <laughs> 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아, 현이로 바꿨구나.
아, 이름을 이현에서 현이로 바뀌었네요.
네, 저는 오병진이었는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카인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여러분께 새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저는 손일권에서 좀 더 귀여워지려고 예, 큐티 가이 로이로 바꿨습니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요.
네, 귀여워요. 로이. 로이입니다, 로이.
예, 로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어, 영입된 새로운 멤버 렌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저도 새롭게 합류하게 된 어, 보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보석 이름 예쁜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육 년 만에 다시 앨범을 내서 이렇게 오션이란 이름으로 합쳐서 나오게 됐는데요. 원년 멤버와 함께 다시 오션의 또 부흥을 나름 일으켜 보고자 네, 야심차게 타이틀곡도 좀 컨셉을 좀 바꿨죠.
그죠? 이, 그죠? 이번에 그 타이틀곡 제목이 뭐죠?
빠삐용.
귀여워.
빠삐용? 제가 알고 있는 그 빠삐용인가요? 저희 이번에는 약간의 그 댄스가 들어가 있죠.
그렇죠.
그리고 빠른 템포의 약간 빠른 댄스곡입니다.
굳이 장르를 따지자면 일렉트로닉 팝이라는 장르인데요.
그죠?
그냥 한국적인 댄스곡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그 한,
파격적인 안무가 있고 아주
멋있고 대중적이고.
한 여자, 한 여자에게 이렇게 빠져서 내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마음을 표현한 그런, 어, 바보춤 이 포인트고요.
그죠? 아, 그래서 빠삐용이구나.
네.
넌 내게 이별을로 말하지 마. 오늘은 이별을 말하지 마. 아직은 널 보내고 싶지 않아. 너 없인 안 돼. 오늘 밤에 너를 데리러 갈게. Oh, hey you. Baby, baby, 그대 나를 좀 봐. It's alright. Baby, baby, 그대 나를 좀 봐. Oh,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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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모습이 차올라 눈물이 내 가슴에 번지네. 네 곁에 다가설 기회만 엿보는 난 외로운 바비요. 어디 가나요? 왜 나만
예, 예. 보라돌이. <laughs> 네.
보라돌이.
이곳에 팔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아, 여기.
네. 예전에 머리 길었을 때 막 알록달록한 옷 입고 촬영하러 왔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동생인데 많이 가르쳐야 돼요. 말을 안 들어서 걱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관심과 사랑으로 이 친구의 자신감을 좀 갖게 해주세요. 이상한 짓 많이 해요, 지금처럼.
junior가 해외로도 나가고 있다고 지금 얘기를 들었어요.
음, 어플리케이션으로.
브라질 쪽에서 요즘에 브라질 쪽에서 강사를
회원가입 했어요? 회원가입.
어, 오늘 당장 하겠습니다.
아, 빨리 나가서 빨리 하고 와요. 빨리 회원.
전화 올게요.
브라질 팬들께 한마디 그 브라질어로 인사를 한마디 해주시면.
아, 브라질어로요?
따봉!
아, 따봉 맞나요?
따봉!
아, 오케이, 따봉. 따봉. 신나는 빠삐용 들으시면서 다가오는 여름 아주 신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오션이었습니다.
여러분, 오션이었습니다.
바이.